아, 여기 있다. 생들기름. 여기 분당의 에이케이플라자인데요. 여기 보면은 생들기름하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좋대요. 백육십 밀리리터에 만 이천 원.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그냥 들기름이 있잖아요. 요건 볶은 건데 요것도 요거는 만 백육십 밀리리터에 만 천 원 되어 있죠. 여러분들 사실 때 요 생들기름으로 사세요. 요런 재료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들기름팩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단백질이 듬뿍 있는 계란 노른자하고 여기 생들기름, 밀가루 약간, 요거트, 팩붓 준비하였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꽃님들, 네, 제가 꽃님들이라고 불러드리니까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 계신 우리 꽃님 언니들, 꽃님 동생들, 그리고 남자분들은 제가 달님이라고 부르기로 했거든요. 꽃님과 달님 예쁘죠? <laughs> 네, 자, 오늘은 제가 생들기름 팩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제 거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요즘 열심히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요즘 제가 헬스 가서 일곱 시, 어, 아침 일곱 시에 가서 못해도 두 시, 세 시간은 꼭 뛰고 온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얼굴 좀 들어간 것 같지 않아요? 역시 다이어트 해야 돼. 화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네, 제가 요 생들기름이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래요. 다이어트 하기 전에 맨 처음에 딱 숙변 제거해서 정말 배꼽 밑에 살, 똥뱃살 빼고 시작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할 때는 이렇게 유산균을 꼭 먹어줘야 된다고 그래서 유산균을 함께 먹고 있거든요. 그 요 유산균하고 요 생들기름을 매, 매일 매일 이렇게 한 수저씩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장을 싹 비우려고요. 네, 그럼 일단 요걸 따볼게요. 저는 분당에 살잖아요. 분당 서현 에이케이플라자에서 요 전덕진거라는 생들기름을 구입을 했고요. 이 들기름을 일단 따면 산화되기 때문에 빨리 먹어줘야 된대요. 근데 저희 집에 식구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작은 거를 구입을 했어요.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두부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두부 다, 두부가 단백질이고 그래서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먹을 거 좀 뭐 먹고 싶다 그러면 두부하고 오이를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데, 저는 평소에 이 두부를 들기름에다가 살살살살 부쳐 먹잖아요. 그러면 너무 맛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그렇게 먹으면 좋으세요. 자, 요 생들기름에는 자, 어떻게 써있냐면 제가 어, 자, 요 생들기름이 들기름하고 다른 점은요. 생들기름은 세척 후 볶지 않고 압착 착유하여 고소한 맛과 향이 뛰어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들기름은 볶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차이가 있네요. 고소하죠. 들기름이 완전히 고소하죠. 자, 제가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고 정말 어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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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거 들기름에 잰 그 김을 먹는 느낌이네요. 제가 들기름에 잰 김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유산균, 여러분들 다이어트 할 때요, 유산균 꼭 드시는 거예요. 유산균 드셔야지 장이 활발해져서 <laughs> 장운동 잘해서 유산균 꼭 드셔야 되세요. 음. 저 이번에 기필코, 원래 목표는 십 킬로그램인데 일단, 음, 일단 오 킬로그램 먼저 뺄 거예요. 자, 요렇게 단백질 덩어리 계란 노른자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이 요플레 요거트, 요거 천이백 원이더라고요. 요거트는 효소잖아요. 우리가 유산균 크림 나오잖아요. 그 유산균 효과를 내기 위해서 약간의 요거트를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코스메 셰프라는 말 아세요? 코스메 셰프가 코스메틱하고 셰프를 어, 합친 말인데, 이렇게 화장품을 식재료로 만드는 게 코스메 셰프예요. 근데 제가 요즘 이 코스메 셰프 놀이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물론 메이크업도 재밌지만 이 코스메 셰프 놀이가 너무 재밌어요. 제가 지난 여름에 곡물팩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그 중에서도 들깨팩이 가장 인기가 많았어요. 조회수가 많았고, 그리고 제가 또 강의 다니면서 이 들깨팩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 너무 눈이 반짝반짝하고 솔깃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역시 들깨팩 좋아하시는구나 생각을 했어요. 지금 요거트하고 요 계란하고 좀 섞었더니 너무 묽어요, 약간. 음. 들기름을 약간 넣을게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이 오메가쓰리는요, 치매 예방에 좋고 혈관을 또 깨끗하게 청소해 주잖아요. 혈관을 청소해 주니까 다이어트 효과에 좋죠. 그쵸?
그리고 요거는 치매 예방하고 흰머리가 또 안 나게 해준대요. 그리고 피부가 우리 가을 되면 어때요? 여름철에 피부 관리 안 하셨, 안 하셨던 분들은 가을 되면은 막 그, 그거 될 거예요. 아마 막 버짐 일어나시거나 <laughs> 악건성인 분들은 정말 더 건성이 되고 막 그래고 푸석푸석하고 막 당기고 잔주름 완전히 유발하고 그렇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섞어보니까 이거 너무 묽어요. 지금 약간 너무 묽어요. 그러면 약간 밀가루를 첨가할게요. 밀가루를 첨가하면 요 미백 효과가 있잖아요. 그리고 약간 되직해지잖아요. 되직해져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메가쓰리 화장품 캐나다 가면 되게 많아요. 음, 그게 굉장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메가쓰리 화장품이. 근데 이거 조금 밀가루를 조금 더 많이 넣어야겠네요. 약간 되직해지게. 이렇게 제가 집에서 곡물팩 하잖아요. 그래서 하고 요즘 막 제가 스피닝 뛰거든요. 스피닝? <gasps> 스피닝 뛰니까 완전 땀 많이 나면서 화장하면 화장 너무 잘 먹어요. 역시 땀을 내야 돼. 음. 네, 들기름팩을 해보기 전에 들기름의 미용 효과에 대해서 찬찬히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일본에서는 한국산 들기름이 좋다고 소문이 나서 품절이 난다고 해요. 어머나. 그리고 우리 여자들의 소망인 깨끗하고 빛나는 얼굴을 갖고 싶잖아요, 우리는. 그런데 여기에는 잡티, 기미, 주근깨, 거친 피부, 그리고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많이 들어있어요. 들기름에는 오메가쓰리 성분이 다량 들어있고요. 어, 이 들기름이 계란 노른자의 제시딘과 토코페롤 성분과 만나면 들기름의 흡수를 도와서 아주 좋은 궁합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들기름 노른자를 넣었잖아요. 재료에 노른자 하나를 다, 다 넣으니까 너무 많아요. 너무 묽어요. 그거를 반만 넣으면 참 좋겠더라고요. 들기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구십 퍼센트, 오메가 지방산이 육십일 퍼센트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들기름이 체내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변환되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C, 비타민 E가 항산화 효과에 뛰어나서 피부 장벽을 두껍게 만들어주거든요. 우리가 피부가 노화가 되지 않으려면 이 피부 장벽을 두껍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비타민 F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피부를 매, 이 성분이 피부를 굉장히 매끄럽게 만들어줘요. 네. 또한 흰머리 억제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모근에 좋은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죠. 배변 활동을 굉장히 잘 되게 도와주거든요. 네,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거. 그리고 요거는 건강상의 효능인데요. 요거 한번 잘 들어보세요. 들기름 한 큰술이 고등어 반마리의 분량이 분량의 디에이치에이를 함유하고 있어요. 그러나 산패되기 쉬워서 개봉 후 한 달 이내에 섭취하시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면 개봉하고 하면 냉장 보관 꼭 하셔야 되고요. 들기름에는 함영, 함, 항염증에 도움이 되는 감마리놀렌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아토피 피부염이나 염증성 피부염, 피부 건조증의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제가 들기름 팩은요, 피부를 반들반들하게 해주고요, 매끄럽게 해줘요. 네, 그러면 들기름 팩 한번 해볼게요. 네, 팩을 하기 전에 저는 요 알로에 젤을 먼저 얼굴에 줘, 발, 충분히 발라줘서 수분감을 일단 줄 거예요. 알로에 젤이나 스킨을 바르시면 되는데 저는 수분감을 좀 주기 위해서 알로에 젤을 듬뿍 줬어요. 그리고 저는 너무 이, 이거 들기름팩 기대돼요. 여기 좋은 게 너무 많이 들어갔잖아요. 지금 막 달걀 노른자서부터 해가지고 들기름, 요거트, 음, 색도 이쁘다. 이렇게 집에서 이런 거 팩 하잖아요. 피부 진짜 좋아져요. 일단 화장에 굉장히 잘 먹어. 저요, 피부 관리실 일도 안 다녀요. 근데 계란 노른자 한 개를 다 넣으니까 조금 많아요. 그리고 조금 묽고, 그러니까 계란 노른자 한 개는 다 넣지 마세요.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단백질, 요거트, 효소, 들기름, 불포화 지방산 많이 들은 오메가쓰리 다 들어갔잖아요. 막 먹고 싶다 이거 진짜. 먹고 싶어요. 너무 많이 남았어요. 이게 그 피부 쫀쫀해진다는. 역시 얼굴에는 단백질 줘야 돼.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입술도 좀 주고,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 말려볼게요.
그 마스크팩 하얀, 하나, 하나 거즈 있잖아요. 시트팩, 그 시트 그냥 빈 거. 그거를 한번 하고 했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묽으네요. 밀가루 많이 넣었는데도. 온 가족이 해야 돼, 이거. 너무 많아요. 음, 너무 좋을 것 같다. 네, 그럼 좀 말렸다가 씻고 와볼게요. 네, 한 삼, 사십 분 지났는데요. 좀 꾸덕꾸덕해졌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세안하고 올게요. 어머, 지금 세안하고 왔는데요. 만져보니까 피부가 맨질맨질하고 보들보들해졌어요. 막 보들보들하다 못해 야들야들해진 거. 이거 어떻게 말로 표현하지? 만져보시라 했으면 좋겠어요. 이 윤기 나는 거 보세요. 어머, 이거 너무 좋다. 들기름팩. 들기름에다가 아까 요플레에다가 계란 넣었잖아요. 근데 이게 피부가 정말 가을에 푸석푸석해진다는 표현이 이 그냥 쉽게 말해서 버짐 폈던 피부가 맨질맨질 막 깐 달걀 만지는 것 같아요. 어머, 이거 내 피부 맞아요? 어머, 이거 너무 좋다. 들기름 정말 좋구나. 어머, 정말 강추해요. 올겨울 내내 다른 곡물팩 못지않게 정말 보-, 좋아요. 이거는 다 어떤 느낌이냐면 정말 그냥 맨질맨질해졌어요. 그냥 뺀질뺀질하다는 느낌? 맨질맨질하다는 느낌? 역시 기름이 들어가서 그런가 봐요. 이 불, 이 들기름이요, 피부 장벽을 두껍게 만들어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는 호감이 갔던 건데, 어머, 너무 좋아요. 너무 깨끗해졌어요. 왠지 각질도 싹 없어진 느낌. 정말 비싼 세럼을, 그러니까 값비싼 세럼을 받은, 바른 그런 느낌이네요, 정말. 어머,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꼭, 꼭 저 믿고 해보시, 꼭 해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다음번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